연말정산 환급, 올해는 다릅니다. 이 한 가지로 큰돈 받으세요. 사람들은 연말정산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피로부터 느낍니다. 매년 하는 작업이지만 매년 처음 하는 것처럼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자료 제출하라면 급하게 챙기고 국세청에서 자동으로 채워준 자료만 확인하고 되겠지 하며 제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많은 직장인들이 알고 있습니다. 나는 똑같이 벌고 똑같이 냈는데 왜 남들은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을 돌려받지? 이 질문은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연말정산은 단순히 세금 환급이 아니라 올해 일 년간 내가 어떻게 돈을 썼는지, 그리고 국가가 어떤 사람에게 혜택을 몰아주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과 구조가 미묘하게 다릅니다. 물가 상승, 금리 유지, 서민 부담 증가 속에서 정부는 여러 항목의 공제 기준을 조정했고, 그로 인해 딱 한 가지를 제대로 챙기기만 해도 환급액이 크게 뛰는 핵심 포인트가 생겼습니다. 이 포인트를 이해하면 단순히 수십만 원이 아니라 수백만 원 수준의 세금을 돌려받는 것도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일. 대부분이 놓치는 연말정산의 본질 공제가 아니라 비율 싸움. 연말정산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항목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각 항목이 실제로 환급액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모르기 때문. 예를 들어 신용카드는 많이 써도 환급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은행 이자를 많이 냈다고 해서 환급이 많이 늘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항목은 아주 작은 금액만 있어도 환급폭이 크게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연말정산은 단순 금액이 아니라 과세표준 세금을 매기는 기준 금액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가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과세표준이 내려가면 세율 자체가 떨어지고 세율이 떨어지면 환급폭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즉, 연말정산은 숫자를 얼마나 공략하느냐의 문제이며 감으로 해결하는 영역이 아니다는 뜻입니다. 이. 올해 달라진 구조 핵심은 특별세액공제의 강화. 올해 연말정산에서 가장 큰 변화는 특별세액공제 항목의 가성비가 크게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이건 반드시 챙겨라라고 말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보험료 의료 비교육비 기부금 공제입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환급폭이 즉각적으로 커지는 항목은 의료비 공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의료비 공제는 사용액의 일정 부분만 공제해주는 것이 아니라 소득 구간과 무관하게 세액을 직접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삼백만 원의 의료비를 썼다고 가정하면 그중 일정 비율이 세액에서 직접 빠지기 때문에 환급액의 체감폭이 압도적으로 큽니다. 즉, 의료비 자료만 정확히 제출해도 환급액이 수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난다는 뜻입니다. 삼. 그런데 대부분이 이 의료비를 정확히 제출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다 뜨던데 그냥 자동으로 채워지는 거 아니야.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왜냐하면 자동으로 채워지는 자료는 병원 약국 건강보험공단이 국세청에 제출한 자료일 뿐이며 본인이 추가로 부담한 의료비, 챙기지 못한 항목, 보험 미적용 비용 등은 스스로 넣지 않으면 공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잘못이 반복됩니다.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매한 약, 비급여 도수치료교 정치료, 한의원 한방병원 비급여 비용, 임플란트 치과 보철 비용 일부, 부모님 의료비를 내가 대신 결제한 경우, 실손보험으로 돌려받지 않은 자기부담금. 이 모든 것이 추가 공제 가능한 의료비입니다. 그런데 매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항목을 빠뜨립니다. 그 결과 같은 급여를 받았는데도 어는 삼십만 원, B는 백오십만 원을 돌려받는 극단적인 차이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 올해 가장 큰 돈이 되는 한 가지 부모님 의료비 대납. 올해 연말정산에서 가장 큰 환급을 만들어내는 결정적 요소는 부모님 의료비 대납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부모님이 소득요건연 백만 원 이하를 충족하지 않아도 의료비는 무조건 공제가 됩니다. 이 규정을 모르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즉, 부모님이 연금을 받든 소득이 있어도, 심지어 백오십만 원 넘게 소득이 있어도 의료비는 조건 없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병원비 이백만 원을 자녀가 결제했다면 이 금액의 일정 비율이 세액에서 직접 차감되기 때문에 환급액이 수십만 원 단위로 커집니다. 이게 올해 가장 중요한 이유는 고령 부모님의 병원비가 대부분 증가했고 비급여 항목이 많기 때문에 공제 효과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특히 임플란트, 백내장, 도수치료, 각종 비급여 시술은 금액 자체가 높습니다. 그러니 자녀가 결제했다면 무조건 챙겨야 할 핵심 항목입니다. 오. 단 십 분이면 환급액이 확 달라지는 체크리스트. 연말정산은 요령만 익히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올해는 아래 체크리스트 하나만 완벽히 챙기면 상당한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 자동조회 의료비가 빠짐없이 들어있는지 확인. 자동으로 채워지지 않은 항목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실손보험 자기부담금은 공제 가능. 의외로 많은 분이 모르지만 실손보험에서 받지 못한 금액은 의료비로 처리 가능합니다. 부모님 의료비 대납분 반드시 추가. 가장 환급폭이 큰 항목입니다. 약국 비급여 및 OTC 의약품 영수증 제출. 감기약, 소화제, 지사제 등도 포함됩니다. 치과 한의원 비급여 영수증 재확인. 자동 조회에서 빠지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챙겨도 대부분은 작년보다 훨씬 큽니다. 실제로 자산 컨설팅에서 연말정산 점검을 해보면 평균 사십만 원 백이십만 원 사이의 환급 증가 효과가 나타납니다. 금액이 큰 사람은 이백만 원 이상 늘어나는 사례도 존재합니다. 육. 연말정산이 돈 버는 기술이 되는 순간. 연말정산은 절대 사소한 행정 절차가 아닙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소비 방식을 분석할 수 있고, 향후 일 년간 절세 전략을 만들 수 있고, 노후 자금 계획에도 큰 힌트를 주는 재무 상태 점검의 핵심 도구입니다. 특히 올해처럼 공제 구조가 실질적으로 바뀐 상황에서는 단 한 가지 항목만으로도 환급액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정확한 의료비 공제 챙기기. 이 한 줄로 요약됩니다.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세금을 어떻게 줄이느냐를 아는 사람이 부자가 됩니다. 연말정산은 그 첫 시작입니다. 필요하면 유튜브 설명글 초간단 요약, 썸네일 문구, 더 자극적인 후킹 제목 열 개 또는 삼천팔백 자 에세이의 짧은 버전도 만들어줄게. 나의 말. 유튜브 설명글도 부탁해. 챗지피티의 말. 아래는 방금 작성한 삼천팔백 자 에세이를 바탕으로 만든 유튜브 설명글 초간단 핵심 요약 버전입니다. 썸네일 문구와 상단 고정 댓글용 문구도 함께 넣어드릴게요. 유튜브 설명글 초간단 핵심 요약. 올해 연말정산은 예년과 구조가 다릅니다. 특히 의료비 공제 강화로 인해 딱 한 가지만 챙겨도 환급액이 수십만 수백만 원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직장인이 놓치는 핵심은 바로 부모님 의료비 대납분. 부모님 소득과 관계없이 자녀가 결제한 의료비는 조건 없이 공제 가능합니다.
임플란트 백내장 도수치료 비급여 비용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환급폭이 매우 큽니다. 또한 자동으로 조회되지 않는 약국 OTC 의약품, 비급여 한의원 치과 치료, 실손보험 자기부담금, 각종 의료비 누락분, 이 부분을 추가로 넣으면 환급액 차이가 극적으로 벌어집니다. 올해 연말정산 환급의 핵심은 단 하나. 정확한 의료비 공제 챙기기. 특히 부모님 의료비는 큰돈을 만드는 결정적 요소입니다. 십 분만 체크하면 올해 환급은 완전히 달라집니다.